예, 저 연출 맡은 장율입니다. 반갑습, 아, 반갑습니다.
예, 최연 역할의 박해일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 엔딩곡 작업하고 그 중간에 박 교수 역할했던 백현진이라고 합니다.
예, 뭐 시간 부족하니까요. 그 객석 질문 바로 받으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겠습니다. 예, 여기 까만 옷 입으신 여자분.
네, 안녕하세요. 영화 너무 잘 봤고요. 되게 궁금했던 게 그 채연이라는 극중 인물이 영화에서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사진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춘화에 굉장히 집착을 했잖아요. 사람은 이제 뭔가 기억에 또렷하게 나는 것보다는 잠깐 스치고 지나간 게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뭔가 더 집착하면서 찾으려는 게 있는데 극중에서 박해일 씨 같은 경우에는 그, 그, 그 연기하시면서 도대체 이 사람이 왜 그거에 집착하는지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집착하는지 생각을 하시고 연기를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
예, 감독님께 여쭈는 게 더 좋을 법 했는데 감독님의 부연 설명을 듣는 걸로 하고요. 제가 연기를 했을 때는 어, 맡은 역할 자체가 좀 아무래도 어, 섬세한 캐릭터라 어, 염세적이기도 할까요? <laughs> 그런 순간순간 장면을 할 때 배우로서는 그때 감정을 현장에서 가져가야 되는 일이다 보니까 어, 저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최연의 역할이. 그래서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런 그런 상황들에서. 그리고 춘화와 사진으로서의 기억을 담을 때 정말 내가 실생활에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감정을 담고 하지? 그냥 정말 일상생활에서 하는 음, 뭔가 그 작품 안에서의 큰 의미를 담는 역할은 저는 아닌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 순간순간에 집중을 했고요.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부분을 감독님께서 어, 얘기를 하실 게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이크를 넘겨드릴게요. 네.
예, 뭐 박해일 씨가 뭐 이렇게 뭐 사진 찍는다, 어, 춘화 좋아한다, 그거는 잘 모르겠고, 에, 하여튼 좀 뭐 어디에 좀 집착하는 사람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그 <laughs> 그 감독과 주인공이 좀 닮아갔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 경주를 두고 보면 두 분이 좀 어떻게 닮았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저는 좀 이렇게 닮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뭐, 그런데 뭐 그럴 수는 없고요. 근데 이렇게 뭐 좀 통하는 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술 좋아하고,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거들 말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조금 거들을게요. 그 경주 작업할 때 예, 박해일 씨랑 감독님이랑 이렇게 계속 물리적으로 뵀었어요. 그 감독님은 경주 작업하면서 뵀었고 박해일 씨는 그 전부터 이렇게 저렇게 보고 있었고. 근데 닮아가는 거 이제 그냥 습관으로는 제가 그 기억하는 거는 해일이가 어, 아니, 박해일 씨가 어, 어느 날부터 이렇게 차를 좀 즐기더라고요. 영화 찍기 전부터. 그리고 영화 찍는 중간에 이렇게 차를 권하고 같이 차를 먹고. 근데 감독님이 계속 굉장히 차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런 거 기억납니다.
저희 마이크 잡으신 김에요.
예.
그 저희 영화 그 노래방 장면 보면서 이렇게 업, 푹 이렇게 꼬꾸라져 계실 때 무슨 생각하셨나 좀 궁금했어요. <laughs>
내가 언제 신민아 옆에 이렇게 엎어져 있어 보나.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여기 제일 앞에 계신. 예.
예, 그냥 바로 질문 드릴게요. 그 영화를 보면은 한중일 북한까지 코드가 다 조금씩 들어가 있는데, 예를 들어 그 주인공 이름부터 해서 그 구체적으로 설정도 뭐 두 분이 설명을 하셨습니다만 그런 것도 있고, 일본인 관광객이라든지 일단 주인공이 중국에 사는 중국어를 할 줄 알고 일본어를 할 줄 아는 한국 사람이라는 설정, 요런 게 어떻게 어디서 나왔는지 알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나리오를 그 이런 되게 독특한 시나리오인데 이게 뭐 환상인지 꿈인지도 사실 모르겠고 이게 뭐 호러인지도 모르겠는 이런 시나리오인데 배우분들은 이거 처음 읽었을 때 어떻게 읽으셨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박해일님께 한 가지만 더 여쭤보자면은 그 무덤 올라가는 장면 찍으신 날 꿈에 그분 묘자리가 그 주인분이 꿈에 나오지 않으셨는지. 이상입니다.
예, 저 한중일은 뭐 세 나라는 실생활에서 요즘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많이 내왕하지 않습니까? 특히 그 경주란 그 공간에는 일본 관광객, 뭐 중국 관광객도 많습니다. 그리고 뭐 시나리오의 설정은 최현 교수는 동북아 정치를 연구하는 교수길래 뭐 중국말, 뭐 또 한국 사람이기도 하고 일본말 잘하지 않겠는가, 예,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예. 그 무덤 위에 올라가는 건 불법이죠, 사실. 근데 <laughs> 영화여서 정말 생애 처음으로 마지막이자 거기로 올라가서 이렇게 했던 경험이 있는데, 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그 이제 큰 거대한 릉에도 불구하고 그 영화의 장면에 저는 굉장히 섹시한 어떤 그림을 봤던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무덤을 또 그런 구도로서 잡으셨는지도 궁금하고 감독님 내면 세계가 항상 궁금할 뿐입니다. 저는. <laughs> 예. 꿈은 글쎄요. 꿈은 안 꿨던 것 같습니다. 예.
아니 뭐 시나리오 처음
아, 시나리오 볼 때는 이제 어, 저는 굉장히 잘 읽히더라고요. 그런데 어, 영화가 뭘 말하려고 하는 것인가 처음 읽었을 때는 이렇게 더 이렇게 막 깊고 넓게 생각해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감독님께서 최현이라는 캐릭터를 어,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하셨을 때 최현만 보고 읽어보면은 일단 어, 가보신 분들이 있으시고 안 가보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경주라는 곳이 사실은 고등학교 때 이렇게 음, 수학여행 정도로 가게 되는 경험인데 저도 한 이, 이십 년 만에 경주를 다시 영화를 통해서 가보게 돼서 그 풍광들을 좀 상상해 보면서 일단 어, 읽고 그 인물이 따라가게 되면서 만나게 되는 사람들, 공간, 어, 다시 돌아가는 기억들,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아주 어렵다고 생각은 안 들고 했어요. 그런데 영화의 결과물을 보면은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이야기와 깊이감이 공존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근데 그 추가로 그 이야기를 보실 때 감독님께서 실제로 어, 경험해 보신 이야기가 어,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찻집까지. 예, 근데 뭐 신민아는 못 만나봤고요. 예.
아, 저는 시-, 그 감독님 영화를 그 이 경주 시나리오 보기 전에 첫 영화인가 빼고 그 어떻게 다 봤어요. 어떤 작가주의 영화들 이렇게 찾아보다가 아, 재밌네 그러고 봤는데 그 제가 재밌게 봤던 감독님 전작들이 시나리오가 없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시나리오가 나왔다 그래서 사실 그렇게 주의 깊게 읽지 않았어요. 그냥 구조 정도만 파악하는 식으로 읽었어요. 이게 현장에서 많이 바뀌겠구나. 어, 그렇게 접근하면서 쓱 봤음, 봤, 봤던 기억납니다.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예. 저쪽 끝에 계신 남자분. 예.
예, 그냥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 되게 죽음의 도시 경주에서 죽음을 이야기한 영화를 되게 재밌게 보긴 했는데 좀 되게 우연치 않은 죽음들과 되게 많은 죽음들이 그 느림의 미학 영상에서 되게 롱테이크로 되게 천천히 잡고 편집의 흐름도 긴 영상과 이런 우연치 않은 죽음들은 되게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좀 뭐 그런 아이러니한 그런 것들을 왜 그렇게 느리게 잡았는지 되게 궁금하네요.
뭐 경주는 그래도 삶의 도, 도시인 것 같습니다. 네, 삶의 도시인 것 같고, 음, 뭐 일단 그 공간에 가면 능들이 많이 보이, 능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뭐 능들도 지금 보면 시, 세월이 지난 다음에 지금 보면 좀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 보통 무덤 보고 그 죽음을 생각할 적에는 좀 거부감이 날 겁니다. 두려움도 나고. 그런데 이상하게 그 경주란 공간에 가서는 그 죽음이 이렇게 우리 실생활과 그렇게, 그렇게 단절되지 않았다. 좀 자연스럽게 좀 연계가 된다. 뭐 그런 감을 받았고, 그 우연한 죽음이라는 거는 <clears throat> 뭐 영화 안에 뭐 몇 번 나와서 그런데 뭐 제 지금 오십 넘었습니다. 음, 나이 좀 들면 이상하게 좀 뭐 죽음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뭐 옆에 가족이나 뭐 친구나 아는 사람들 점점 뭐 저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좀 죽음이 좀 많이 나오지 않았겠는가. 어, 뭐 좀 불편하게 드려서 미안합니다. <laughs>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예, 여기 거의 한가운데 계신. 예.
작품 잘 봤습니다. 경주를 생각하시고 시나리오를 쓰셨습니까? 아니면 시나리오를 쓰시고 나서 경주를 연, 이렇게 연관을 지으셨는지도 궁금하고요. 또 하나 궁금한 게 감독님 감성이 유럽이나 그 다른 나라 쪽에서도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그냥 한국적인 작품을 쓰셔서 그 사람들이 그대로 이해해 주기를 바라십니까? 궁금합니다.
예, 뭐, 어, 제 생각은 뭐 어느, 어느 나라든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것 같고, 근데 뭐, 이제 뭐 한국에서 또 이 관객들과 이제 같이 영화를 봤- 봤고, 어, 유럽에서 봤고, 일본에서 또 봤고 하는데, 이렇게 뭐 제 영화 조금 지루하지만 그래도 중간에 웃는 장면들이 있지 않습니까? 보면 좀 다릅니다. 예. 뭐 유럽에서 할 적에는 어, 어디에 이렇게 웃음이 많이 나왔는가 하면 그 박해일 씨 그 촛불 부는 장면, 예, 거기에서는 많이 막 웃고, 일본에서는 그 장면에서 웃지 않고, 예, 그 사과하는 장면, 그 일본 그 아주머니들 사과하는 장면에 실제 제 조금 긴장했습니다. 일본에서 볼 때 저도 이 일본 관객들이 그 장면을 보면 제 예측에는 조용하겠다, 웃지 않겠다. 그런데 폭소를 했습니다. 폭소하고 관객 대화에도 그 질문이 많이 나왔고 뭐 많이 이렇게 편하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실제는 이제 한 구십오 년도에 경주에 처음 가봤습니다. 실제 구십오 년도에 한국에도 처음 왔고, 뭐 그렇게 갔고, 뭐 그런 찻집에 갔고, 그 같이 갔던 형도 돌아가셔가지고 그런 장례식에 갔다 또 다시 갔고, 그것까지는 실화인 것 같습니다. 왜 벌써 지금 생각하면 벌써 이십 년 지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한국에 지금 한 이십 년이라면 뭐 어떤 많은 것도 어떤 추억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추억이 된다, 생각난다 하면 뭐 시나리오를 뭐 좀 쓴다, 예, 그런 순서인 것 같습니다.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여기 흰 옷 입으신 예, 여자분 같은데요. <laughs>
네,
저 영화 잘 봤고요. 그 플라워리스트 강 선생님으로 나오셨던 <laughs> 네, 류승완 감독님이자 배우님 이 연기를 제, 네, 그분의 캐릭터가 다른 분들은 다 뭔가 욕구, 욕망이 있는 캐릭터 같은데 그분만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서 뭐 어떻게 뭐 우정 출연으로 그렇게 갑자기 나오신 건지 아니면 어떻게 그 영화에 나오게 된 건지 궁금합니다.
예. 아, 예, 이렇게 뭐 실생활에서 이렇게 모임을 가지면 뭐 저 박 교수처럼 거기를 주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조용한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뭐, 뭐 다 좋게 대하는 뭐 그런 사람이 아니겠는가. 그리고 음, 저는 류승완 감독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실, 실제 보면 너무 남자 같고 영화도 다 너무 남자 그런 영화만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좀 부드러운 면을 좀 한번 보자. 예, 그래서 같이 한 것 같습니다.
류승완 감독님뿐만 아니라요. 그 신소율 씨나 뭐 김태훈 씨 다 캐릭터들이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예, 또 질문 받겠습니다. 저기 모자 쓰신.